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대칭이동 한번 시키고 또 평행이동까지 시켰죠. 자, 가보자고요. 첫 번째, 이거에 대한 대칭이동, 점대칭이죠. 그러면 x 대신 뭐 대입하면 돼요? 1, 마이너스 1이면 2-x 대입하면 되고, y 대신은 뭐 대입하면 돼? 점대칭 마이너스 2 마이너스 y 이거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다 대입해보세요. 그러면 2-x의 얼마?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y의 얼마? 제곱은 9다. 좀 마이너스 빼낼게요. 어차피 제곱이니까 x-2의 얼마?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얼마? 제곱은 9다. 됐죠? 여기까지. 자, 이렇게 대칭 이동시킨 게 바로 얘야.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m만큼 x-m 빼기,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m만큼 y-m 플러스 2 9예요. 그죠? 자, 그럼 중심의 좌표가 얼마야 이거? m 플러스 2, 그죠? m-2죠. 반지름이 얼마? 3이죠. 자, 근데 이 원이 x축, y축 동시에 접한다. 그럼 여기 하나 접하는 게 있겠죠. 여기 접하는 게 있겠죠. 또 여기 접하는 게 있겠죠. 여기 접하는 게 있겠죠. 그럼 여기 접할 때는 만약에 반지름이 R이면 중심은 얼마가 될까요? R, R. 여기 접하면 반지름이 R일 때 여기 접하면 얘죠. 마이너스 R, R. 여기 접하면 2원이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반지름이 R일 때, 그죠? 여기 접하면 R, 마이너스 R이 되겠죠. 자, 됐죠? 그러면 반지름이 3이에요. 요게. 그러면 중심의 좌표가 얼마? 얘죠. 그러면 사실은 m 플러스 2는 3. 여길 때는 m 빼기 2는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m 플러스 n을 구하라. 이거 언제 4개 다 하고 앉았어요. 그죠? 또 빨리 구하는 방법은 m 플러스 n은 중심 2개 더하면 나와 안 나와? M 플러스 n 나오죠. 중심의 x절편, y절, x값, y값. 그죠? 더하니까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그럼 요거만 더하면 되겠죠. 그죠? 요거만 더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3이 될 거고, 얘는 이 좌표 두 개만 더하면 끝이에요. 좌표 두 개 더하면 n 플러스 n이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는 0일 거고, 여기는 6일 거고, 여기는 얼마? 0일 거고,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6일 거고, 여기는 0이겠죠. 그러니까 총 4개가 나오는데 두 개의 값은 같은 같아 같죠? 그래서 얼마 쓰면 돼? 6, 0, 마이너스 6 쓰면 되겠죠. 자, 원래는 각각 구해야 되겠죠. 여기는 n 플러스 2는 마이너스 3, n 빼기 2는 얼마? N이죠. n 빼기 2는 3. 이렇게 하고 각각 mn 구하고 더하면 되는데 시간 많이 걸리죠. 그러니까 원하는 게 n 플러스 n이니까 둘이 더하면 여기 없어지면서 n 플러스 n은 여기 있죠. 중심의 좌표 둘이 더하면 돼. 0. 그죠? 이렇게 쉽게 해결하면 되겠죠.